안녕하십니까. 인문학자 박영규입니다. 오늘은 주역 64괘 가운데 두 번째 괘인 중지곤괘를 해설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지곤괘는 땅을 상징하는 곤괘가 아래 위로 중첩된 그런 괘입니다. 그래서 괘 이름을 중지곤괘라고 붙였습니다. 먼저 괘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원형이, 빈마지정, 군자 유유왕, 선미후득주. 이. 원만하고 형통하고 이로우며 암말의 고듭니다. 군자는 나아감이 있다. 처음에는 미혹하나 나중에는 주인을 만나게 되니 이롭다. 서남득붕, 동북상붕, 안정길. 서남으로 가면 친구를 얻고 동북으로 가면 친구를 잃으니 뚜렷한 주관을 지켜야 길하다. 중지곤괘는 공간, 대지, 만물의 창조를 상징하는 괘입니다. 천지 창조 이후 세상은 아무것도 없던 무의 세계에서 유의 세계로 변했죠. 천지가 창조된 이후의 세상을 기업이나 사람의 일생에 비유하자면 무궁무진한 기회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초심자에게 세상은 넓고 기회는 많죠. 초심자에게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포착하는 것입니다. 일을 추진하다 보면 난관에 봉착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씁쓸한 패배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실패의 경험도 머뭇거리다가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뭐라도 해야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최소한 50%는 생깁니다. 주역 중지곤괘는 삶의 이러한 이치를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날에는 그저 돛을 활짝 펼치고 배를 바다에 띄우라는 것이 중지곤괘가 우리에게 일러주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괘사에서 방점이 찍히는 대목은 군자는 나아감이 있다는 구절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가 100% 성에 차지 않더라도 그것을 잡으면 인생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는 뜻입니다. 주인을 만난다고 할 때의 주인은 자신의 인생의 전환점을 가져다 주는 조직의 보스나 인생의 멘토 혹은 사업 아이템 등을 지칭합니다. 서남이나 동북 등은 지리적인 방향이 아니라 삶의 행보, 지향성, 원칙 등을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뚜렷한 소신과 원칙을 가지고 일을 추진해 나가면 좋은 성과, 즉 친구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암말의 곧음이라고 할 때의 암말은 삶의 태생적 기반을 지칭하는 것이고, 그것이 곧다고 하는 것은 삶의 기반이 탄탄하게 구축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주역 중지곤괘에서 말하는 점괘, 효사대로 행동을 하면 삶의 토대가 탄탄해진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각각의 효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지곤괘는 땅을 상징하는 곤괘가 아래 위로 중첩되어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모든 효가 전부 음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음효는 상수학의 원리에 따라서 숫자 6으로 읽습니다. 그래서 중지곤괘는 모든 효사를 6으로 읽습니다. 초육, 6, 2, 6, 3, 6, 4, 6, 5, 상육 이렇게 읽습니다. 그럼 각각의 효에 딸린 효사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초육, 이상견빙지, 서리를 밟으면 단단한 얼음에 이른다. 6, 2, 직방대 불습무불리, 곧고 바르고 크다. 익히지 않아도 불리함이 없다. 6, 3, 함장가정, 혹종왕사, 무성유종, 속으로 갈무리를 하니 곧게 되고 꼭 나라 일을 맡게 되면 이루는 것이 없다고 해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다. 6, 4, 관랑, 무구무예, 주머니를 묶으니 허물도 없고 명예도 없다. 6, 5, 황상, 원길, 황색 치마이니 원만하고 길하다. 상육, 용전우야, 기혈현황, 용이 들판에서 전쟁을 치르니 그 피가 검고 누르다. 서리를 밟으면 단단한 얼음에 이른다는 초육효사의 숨은 뜻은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잘 기울여보라. 기회가 너에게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둔감한 사람은 그러한 변화의 흐름을 제대로 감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행운의 여신이 문을 두드리는 순간 뒤뜰에서 클로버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에 민감한 사람은 저 멀리서 불어오는 바람을 미리 내다보고 돛을 펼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행운의 여신이 문을 두드릴 때 일각도 지체하지 않고 달려나가서 문을 열어줍니다. 아마존의 젝 베이조스는 맨해튼에서 잘나가는 펀드 매니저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유수한 금융회사의 부사장에 오를 정도로 장래가 촉망되는 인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느 해 인터넷의 사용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현상을 보고 맨해튼을 떠나서 실리콘밸리로 갑니다.
아마존의 시작은 매우 미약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탄 아마존은 그 후 승승장구를 거듭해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아마존이 되었습니다. 아마존은 서리를 밟으면서 직감적으로 굳은 얼음을 예감한 변화 전문가 제프 베이조스가 탄생시킨 명작입니다. 삼성이 오늘날 실리콘밸리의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것도 반도체라는 것이 경제의 쌀이 될 것을 예측한 창업자 이병철의 뛰어난 예지력 덕분이었습니다. 이병철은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기발한 발상으로 삼성의 주력 업종을 반도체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감한 시도 덕분에 삼성은 세계 반도체 시장을 이끄는 기업이 되었죠. 생각보다 일찍 바람이 불어올 때 사람들의 행동 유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한 부류는 아직 준비가 덜 되었다며 다음 기회로 미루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한 부류는 준비가 조금 덜 되었지만 지금이 적기라며 돛을 펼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역 중지곤괘에서 권장하는 행동 유형은 후자입니다. 곧고 바르고 크니 익히지 않아도 불리함이 없다는 유기효사는 그런 속뜻을 담고 있습니다. 기회가 딱 좋으니 준비가 조금 덜 되었어도 행동에 나서라는 주문입니다. 완벽한 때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포착하는 적극성입니다. 포드와 크라이슬러에서 CEO를 지냈던 전설적인 경영인 리 아이아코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처한 현실에서 어느 정도 확신만 있어도 나는 행동으로 옮겼고 결코 후회하는 일이 없었다. 모든 것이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야말로 사람을 미치게 하는 부류이다. 속으로 갈무리를 하니 곱게 되고 콩나라 일을 맡게 되면 이루는 것이 없다고 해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다고 하는 육삼효사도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조금 결함이 있는 제품이라고 해도 기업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하나의 내부적 성과물로 축적될 수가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출시한 제품이 혹 시장에서 큰 반응을 얻지 못해도 그것이 발판이 되어 또 다른 성공을 기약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런 소득 없이 기회를 날려버리는 것과는 다르죠. 에디슨은 수천 번의 실패를 거듭한 끝에 백열전구 발명에 성공했으며, 피카소는 수만 번의 실패작을 내놓은 뒤에 비로소 게르니카와 같은 명작을 내놓았습니다. 육사효사에서 주머니를 묶는다고 한 것은 내부를 단속한다는 의미입니다. 트로이 전쟁에 참전한 후 고향으로 돌아가는 항해길에서 오디세우스는 세이렌을 만나죠. 그는 밀랍으로 자신의 귀를 틀어막고 밧줄로 몸을 꽁꽁 묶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이렌의 치명적인 유혹을 견딥니다.
오디세우스는 주머니를 묶는 관랑의 전략으로 허물도 없이 명예도 없이 위험 구간을 통과한 후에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함곡관을 먼저 점령했지만 항우의 무력에 밀려서 오촉으로 떠나면서 유방은 잔도를 불태웁니다. 그리고 훗날을 기약하죠. 당장 진나라의 수도 함양을 통치하는 명예를 얻지는 못했지만 천하를 움켜쥐려는 욕망의 주머니를 꽉 묶는 지혜로운 처신으로 유방은 아무런 허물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도대로 훗날 항우를 꺾고 천하를 차지하죠. 육오효사에 나오는 누런 치마는 보호막, 방패를 뜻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속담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적극적으로 붙잡고 행동에 나서는 사람은 열정과 자신감, 신령으로 똘똘 뭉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옛날 황제들이 입던 황상 같은 든든한 방패를 지닐 수 있으며 그것을 무기로 삼아서 어지간한 위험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이 육오효사에 담긴 의미입니다. 황상에는 내가 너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너의 길을 걸어가라 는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사야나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이 그들이 믿는 유일신 여호와에 의지하면서 담대하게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모습과 일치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길은 평탄하지 않습니다. 비탈이 지지 않은 평지는 하나도 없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험한 산악지대를 만날 수도 있고 거센 비바람과 파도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서 전투를 치러야 하는 상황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악전고투로 출혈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예기치 않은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육효사에서는 용이 들판에서 전쟁을 치르니 그 피가 검고 누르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두렵다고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삶은 전투입니다. 전투가 두려워서 골방에만 머물면 아무런 성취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피를 흘릴 각오로 들판에 나서는 자만이 고지를 점령할 수 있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